붉은바위 갑니다. 붉은바위. 파밍에 붉은바위협곡. 일단 버프를 다 돌리고요. 브리핑 잠깐만 간단하게 중보방. 자, 갈게요. 갑니다. 아, 알테피님. <laughs> 네, 그쵸. <laughs> 알테피님 알고 계시네. 우리 못 먹어도 거죠. 우리는 무조건 중보방 보스랑 같이 잡습니다. 파리님 어서오세요. 저희는 못 먹어도 거예요. 알테피님, 저, 뭐야, 아시는데, 저를. 치이님 어서오세요. 저희는 그냥 무조건 다 안쪽에서 같이 멋있게.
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 치이님 전설 꼭 드세요.
아, 치이님 고맙습니다. 추천 고맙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니, 치이님 어떻게 된 거야? 왜 요즘에, 네, 열심히, 정말 열심히 하실 것처럼 하시더니 안 보이시는 건 뭐죠? 자, 고고고. 입장하시고. 빨리, 빨리 하루, 한 분 아직 안 들어왔다. 들어왔다. 제가 일단 끌 테니까 가운데 깔아주시면 돼요. 가운데. 쭉 끌었죠. 가운데다가. 오케이. 지금 딱, 오케이. 좋아요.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. 아, 쟤들이 너무 들어갔다. 좀 땡겨, 아, 한 마리밖에 안 왔네. 한 마리 좀 이따 땡기면 되고. 또 가서.
뭐야, 알테피님 왜 죽었어요? 저기요? 저 광역에 죽으셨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그 광역, 그니까 이게 어세들이, 이거 광역 애들이 치잖아. 잘못 들으면 죽어. 저 광역 맞고 많이 죽죠, 어세들이. 끝나버렸고, 전설은 안 나왔고요. 어글 좀 풀고 올게요. 방송 보는 게 더 재밌다고? 아니야. 빨리 만렙 찍고 같이 이거 놀면 더 재밌어요. 방송 보는 게 더 재밌겠네. 이거는 여기까지 오는 거는 여기까지 오면 어글이 풀려요. 그래서 어글을 풀로 여기까지 온 거고요. 다시 갑니다. 우리 알테피님 버프 한번 드려야 돼요. 버프. 알테피님 버프. 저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버프 드리고 보스방 갑니다. 보스방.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시면 돼요. 제가 길 다 열어드릴 테니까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시면 되고. 네네네. 당연하죠. 대답 좀 해주세요. 저기, 고미지님이 대신 대답 좀 해줘. 나 지금 운전 중이라서 채팅 못 써요. 현이님 어서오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쭉 한번 끌어서 중앙을 비워드릴 거예요. 중앙에다 까주시면 돼요. 되도록이면 거기 원고, 예, 까시면 안 되는데. 거기 까시면 안 되는데. 망했다, 이거. 거기 까시면 안 되는데. 잠깐만요. 잠깐만. 오케이. 일단 땡길게요. 이거 이러면은 제가 다 이거 땡겨드리를 못해서. 이렇게 잘 왔다, 그래도.
워낙 다들 잘 하시니까. 자리가 너무 중앙에 있죠? 좀 빼드린 게 낫겠죠? 네, 제가 항상 가던 자리로 좀 뺄게요. 여기서 할게요. 처형대 잡아주시고, 이거는 무적이 생겼을 때는 처형대를 쳐주시면 되게 무적이 풀려요. 보스 무적이 생겼을 때 같이 처형대, 큰 처형대 가서 처형대를 한 대 툭 쳐주면 보스 무적이 풀립니다. 보호막이. 이거는 뭐 오리온은 맞아도 안 죽는데 그래도 피해주고, 알테피니 정신 못 차리시고 <laughs> 알테피니 정신 못 차리시고, 네, 부활해주세요. 부활해주세요. 제가 알아서 버티고 있을게요.
처음이라 그냥 어쩐지 괜찮아도 그 생각만 또 벌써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슬픔이 나를 찾아와. 처음 사랑 고백하며
이렇게 보호막이 생기면 여기로 가서 이 처형들 한 대 쳐주면 돼요. 근데 쫄도 같이 오니까 쫄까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일단은 <laughs> 다시 미스 보스랑 같이 한 번 더 쳐주면은 보호막이 풀리죠. 그리고 다시 자리 잡고. 아인꼬잉님 어서오세요. 자, 다시 보호막. 쫄이 나올 거예요. 쫄 나올 때 기다렸다가, 예, 오면 들어가서 처형대를, 보스 아직 안 왔죠? 보스 오면 꽝. 그럼 바로 풀리고. 아, <laughs> 꿀팁. 아, 모르셨구나. 그치. 이거 탱 아니면은 딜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. 왜냐면 딜러는 그냥 딜만 하면 되니까. 딜만 하면 되니까 딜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. 이건 탱이 다 하는 거니까. 근데 예를 들어서 탱이 들어갔잖아요. 근데 탱이 안에 들어가서 가끔 가다가 스턴을 먹어가지고 탱이 안에서 스턴 걸려서 처형대를 못 칠 때가 있어. <laughs> 처형대 한 대 쳐야 되는데 못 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딜러분들이 대신에 처형대 한 대 쳐주시면 돼요. 그냥 원거리 그냥 원딜로 이렇게 한 대 툭 쳐주시면 돼요. 간혹 가다 그런 경우 있거든. 탱들이 안에 딱 들어가 대기 타다가 스턴 걸릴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멍 때리고 있잖아, 안에서. 그럴 때. 네. 보통은 이제 아까처럼 제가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다 탱들이 다 하지만, 간혹 가다가 탱이 <laughs> 멍 때리고 스턴 걸렸다 그럴 때 툭 건드려주면 좋죠. 그냥 보스 딜 할까요? 보스 얼마 안 남았는데? 갈 데가 없다. 그냥 보스 딜 할게요. 그냥 딸피니까 그냥 녹여버릴게요. 아, 이렇게 스턴이 자꾸 걸리면 안 되죠.
녹여주세요. 아, 저기 그냥 저기요 피하지 말고 그냥 녹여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S 등급을 받았고요.
기는
이제 템을 확인을 해볼까요? 템은
너는 모르겠지.
네, 다 꽝이네. 저는 꽝이고요.
모든 걸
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지금까지 붉은 바위였습니다. 일단 퇴장하고,
두려움이 없어. 너무 많은 생각들이 너를 가로막고는 있지만 날 보고 웃어주는 네가 그냥 고마울 뿐이야.
자, 영상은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.